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. 녹화를 시작하고요. 이번 게임은 플래티넘 사 단계 일 most 일 상대로 자살신지드로 넘어가서 좀 재밌게 요리를 해보겠습니다. 자크, 아, 씨발. 아, 괴롭히지 좀 마봐.
좀 아플 거야.
아, 이렇게 괴롭히는 거야? 끝까지 따라와서 평타 때리면서 따라오는 애들이 있는데 존나게 도망가면 됩니다. 아, 음, 손해인가 이득인가. 득실을 계산을 해보면 십 손해.
Nope. Nope.
아니 이거 왜 이렇게, 아니 뭐지? 어, 방금 방금 좀 이상한데? 나 왜 이거 스킬이 안 나가냐? 여러 번 눌렀는데? 이거 잡아야 되는데. 아, 아, 어떡해.
아니 이게 아 이게 미니언 아! 아 미니언 없었으면 아 이거 잡은 건데.
우리 팀이 힘내야 될 텐데. 근데 <laughs> 와우. 어? 아, 맞다. 나도 모르게 습관적으로 먹어버렸네. 아, 저도 모르게. 아니, 좋됐다. 저, 저 이제 진짜 잘할게요. 아니, 진짜 잘할게요. 아, 진짜 잘할게요. 잘할게요. 아니, 저 진짜 챌린저 맞아요. 아니, 죄송해요, 르블랑님. 아, 저 씹새끼랑 탑방 떠야겠다. 아, 어, 자존심 상해. 탑방 뜰게요. 저 개새끼 저거.
이유 없이 뺨 맞기. 아! 졌다. 아, 완벽하게 졌다. 탑방에 기회조차 안 주다니. 어! 씨발년 이거 딱 대라. 씨, 진짜 존나 빡게 만다. 아까 그 새끼다 이거 탑. 하, 넌 뒤졌다. 이게 안 쓸 건데? 어, 공 빠졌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
<laughs> 내가 루시안 잡은 줄 알았네. 따라오다가. 피오라 지금 속으로 존나 부들부들 거리고 있을 것 같은데? 내가 아까 그랬거든.
만족스러워. 음.